주는 정말 낙관적이야.
왜?
끝이라니.
또 얘기하지, 염세적이라고.
간다. 가지야.
어, 어쩐지 의자 아까 땡겨가지고.
뒤로 밀어?
아니야,
밀어.
안 밀려. 뭐 밀리지? 됐어요.
의심 많은 여자. 은줄입니다. 나 유튜브 좀 보고 가자. 유튜브! 설명을 안 올리고 그냥만 올렸어.
아,
진짜 웃기게 생겼다.
축축히 젖어오는데?
지울까?
이거 입고 있으니까?
안녕하세요. 차에서 자는 남자 존입니다. <laughs> 원래 하고 싶었던 거는 내 차 타고 아이슬란드에 가는 거였는데요. 코로나 태풍 때문에 내 차 타고 아일랜드에 왔습니다. 여기 제주도고요. 어제까지 엄청 서류 작업이랑 할 일들이 있어가지고
약간 두꺼비 같다.
6시까지 마무리하고 3시간 동안 미친듯이 짐을 싸가지고 4시간 반 동안 운전해가지고 완도에 갔다가 완도 선착장에서 2시간 배를 타고
자기도 벗어서 말려.
배에서 2시간 동안 애들 뛰어다니는데 열심히 자보려고 잤는데 잘 못 자가지고 제주도 아무데나 차 맞춰놓고 차에서 좀 잤습니다.
이렇게.
그게 저 원래 구경 찍는 사람인데 날씨를 잘 안 봐요. 날씨를 잘 안 보고 그냥 가서 기다리는 편인데 그러면 그렇잖아요. 비가 뭐 하루 종일 오고 그러는 거 아니잖아요. 비 온다고 했다가도 비 중간중간 비도 비치고 할 때 좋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냥 왔는데 분위기가 하루 종일 비가 올 분위기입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런 거 해보려고 해요. 비 와도 할 수 있는 거. 비 와도 그거 뭐지? 그거 아는 형님한테 국수 좀 끓이달라고 해가지고 형님이 국수 길이 주면은 국수 이렇게 맛있게 먹는 거 그런 거 있잖아요. 그거 뭐라고 하죠? 뭐 하여튼 그런 거 해보려고 합니다. 그게 <laughs> 자고 있는데 막 일어나가지고 얼굴 상태가 몹시 이상하네요. 조금 이따 좀 인간답게 변한 다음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주 왔는데요. 확실히 제주라 그런지 비가 와서 그런지 공기 냄새도 되게 좋고 아침에 자는데 새소리가 엄청 들리더라고요. 일단은
항상 끝나면은 뭐 있나 마지막 한 번 더 봐야 돼.
도시에 있을 때보다는 훨씬 행복해진 상황입니다.
아니, 맞아요.
그러면 조금 있다가 맛있는 거 먹을 때 더 행복해져서 돌아오겠습니다.
을
그럼 조금 이따 만나요.
뚜껑 다 닫았어요?
응.
완벽하게.
완벽하지. 나 완벽한 사람이니까.
안녕하세요.
장수 상해로 let's go! Let's get it!
가까워?
30분.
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
가까워요. 빨간 차가 와요.
에어컨을 켰는데 왜 안 시원하지?
그렇게 다 여미고서 틀어놨는데.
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.
완전 젖었어.
300m 앞 비자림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그 입을 여미라!
와요.
나쁜 말만 하지 마. 맨날 부정적인 말.
완전 젖었다는 게 뭐 부정적인 말이야. 팩트로 얘기.
엄청, 엄청 슬프고 부정적인 얘기지.
왜?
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
젖었다고 표현하지 말고, 아, 오늘은 젖었다, 씨. <laughs> 축축한 날이 안 좋다. 뭐라고 해야 되지?
팩트를 얘기했을 뿐인데 그걸
300m 앞 비자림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아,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네. 오늘은 되게 촉촉해진 날이다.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피부에 좋겠네. 이렇게. 나 긍정적인 남자 가피 줍니다. 이런 게 필요해, 유튜브에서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전문용어로 티키타카라고 그러지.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티키타카 티키타카.
티키타카 타카타카 티키타카토 티키티키타카타카 토코토코토.
어?
백미러.
웬일이야?
거의 없는 것 같지만 그래도
어? 비자림 다시 왔어?
잘못 왔어. 저기서 좌회전해서 나왔어야 되는데.
잠시 후 만창굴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만창구.
와, 피부가 와,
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.
노숙 하루 만에.
난 분명히 자기의 자유의사를 존중해줬어. 나는 강제로 데려온 거 아니야.
아니, 자기 도와주려고 왔지.
나는 자기가 꼭 필요하다고 해야 자기가 자존심이 생기니까. 자기 하나도 안 필요하지만,
그랬죠요.
네가 꼭 필요해. 네가 운전도 해줘야 되고 촬영 조수도 해줘야 돼.
급회전 구간입니다. 안전 운행하세요.
내가 그렇게 얘기했지. 내가 그렇게 배려 깊은 남자야.
그랬죠요.
어떻게 하다 보니까 운전도 시키고 했지만 난 자기를 고생시키고 싶은 마음이 하나도 없는 그런 사람이지.
그랬죠요. 그랬죠요.
그죠?
그래서 짐을 실을 때 빨리빨리 안 움직인다고 그렇게 재촉했어요.
비가 와가지고.
채찍으로 막 치던데요.
아니야, 그게 전자제품이라 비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그랬지. 근데 진심은 그런 게 아니지.
진실은 필요 없고 상대가 어떻게 느끼느냐가 중요한 거예요.
어떻게 그냥 말빨만 늘어가 매년.
다 이게 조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이세요.
급회전 구간입니다. 안전 운행하세요.
아, 제가요?
네.
제가 그렇게 배려 없는 말들을 한다고요?
많이 하죠. 주고 싶은 걸 주지 말고 상대가 원하는 걸 줘야 돼.